2021년 5월 25일 화요일입니다. 또 예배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기도하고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한날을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시고 또 주님 앞에 거룩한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예배 자리 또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 가정가정마다 하나님 은혜를 내려주시고 믿음으로 또 말씀에 순종함으로 오늘도 영적으로 승리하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충만하게 성령 충만하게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342장 다같이 찬송 올려드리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꼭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삼가 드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상 18장 21절에서 40절 말씀 보겠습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엘리야가 백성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선지자는 나만 홀로 남았으나 바알의 선지자는 450명이로다. 그런즉 송아지 둘을 우리에게 가져오게 하고 그들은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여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불은 붙이지 말며 나도 송아지 한 마리를 잡아 나무 위에 놓고 불은 붙이지 않고 너희는 너희 신의 이름을 부르라. 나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니 이에 불로 응답하는 신 그가 하나님이니라. 백성이 다 대답하되 그 말이 옳도다 하니라. 엘리야가 바알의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많으니 먼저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여 잡고 너희 신의 이름을 부르라. 그러나 불을 붙이지 말라. 그들이 받은 송아지를 가져다가 잡고 아침부터 낮까지 바알의 이름을 불러 이르되 바알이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하나 아무 소리도 없고 아무 응답하는 자도 없으므로 그들이 그 쌓은 제단 위에서 뛰놀더라. 정오에 이르러는 엘리야가 그들을 조롱하여 이르되 큰 소리로 부르라. 그가 신인즉 묵상하고 있는지 혹은 그가 잠깐 나갔는지 혹은 그가 길을 행하는지 혹은 그가 잠이 들어서 깨어야 할 것인지 하매 이에 그들이 큰 소리로 부르고 그들의 규례를 따라 피가 흐르기까지 칼과 창으로 그들의 몸을 상하게 하더라. 이같이 하여 정오가 지났고 그들이 미친 듯이 떠들어 저녁 소제에 드릴 때까지 이르렀으나 아무 소리도 없고 응답하는 자나 돌아보는 자가 아무도 없더라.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그에게 가까이 가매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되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의 수요를 따라 엘리야가 돌 12개를 취하니 이 야곱은 옛적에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기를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신 자더라. 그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그 돌로 제단을 쌓고 제단을 돌아가며 곡식 종자 두세 알을 둘 만한 도량을 만들고 또 나무를 버리고 송아지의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이르되 통 넷에 물을 채워다가 번제물과 나무에 부으라 하고 또 이르되 다시 그리하라 하여 다시 그리하니 또 이르되 세 번째로 그리하라 하여 세 번째로 그리하니 물이 제단으로 흐르고 두루 흐르고 도랑에도 물이 가득 찼더라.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에 물을 핥은지라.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엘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바알의 선지자를 잡되 그들 중 하나도 도망하지 못하게 하라 하매 곧 잡은지라. 엘리야가 그들을 기손 시내로 내려다가 거기서 죽이니라. 열왕기상 18장 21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은 갈멜산에서의 영적인 대결을 그리고 있습니다. 엘리야 선지자는 사마리아에서 바로 오바댜를 통해서 아합왕을 만나고 아합왕에게 도전을 한 것이 뭐냐면 참 하나님이 누구인가에 대해서 특별히 바알의 선지자들, 제사장들과 자기가 갈멜산에서 대결을, 영적인 대결을 통해서 그 판가름을 하겠다, 이렇게 그것을 요구하죠. 결국 아합왕은 전국에 있는 바알의 선지자들을 모으게 됩니다. 우리 지도상으로 보면 사마리아에서 갈멜산으로, 이제 원래는 그릿 시내가에 있다가 사르밧 과부의 집에 있다가 사마리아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아합을 만나고 그곳에서 갈멜산에서 영적인 대결을 이루게 됩니다.
엘리야가 아합에게 요구했던 그 조건, 참 하나님을 구분할 수 있는 조건으로 무엇을 제시했냐면 바로 그곳에 제단을 쌓고 거기에 소를 각을 떠서 한 마리를 제사물로 올려놓고 나무와 그 다음에 제단을 쌓고 하늘에서 그 신의 이름을 불러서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그 제단의 제물을 불태우는 그 하나님이 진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다 라고 조건을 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바알의 선지자들에게 먼저 그들이 그의 신들을 부르고 불이 내려올 것을 이제 먼저 양보를 하게 되죠. 바알의 그 수많은 선지자들이 바알의 이름을 부르고 하늘에서 불이 내려올 것을 이렇게 구했지만 아무것도 소리도 없고 응답도 없었습니다. 엘리야가 이렇게 자신 있게 주도적으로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주도적으로 할 수 있었던 것은 엘리야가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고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 그 믿음이 엘리야를 담대하게 한 것입니다. 바알의 제사장들은 심지어는 자기 몸에다가 상처를 내고 피를 흐리게 하면서 그 자기들이 섬기는 바알을 깨워서 불이 내리도록 그들이 제사를 드리고 그 신의 이름을 불렀지만 여전히 아무 일도 생기지 않고 오히려 엘리야는 그러한 그들의 모습을 보고 조롱을 하죠. 너희들이 섬기는 신이 잠을 들었나 아니면 잠깐 외출을 했느냐 하면서 그들을 조롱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침내 엘리야의 순서가 되었습니다. 엘리야는 그 시종들에게 물을 큰 통 넷을 갖고 와서 제단에 물을 뿌리고 또 그 도랑이 찰 정도로 제단 주위에다가 골을 만들어서 물을 찰랑찰랑 채워줄 수 있도록 그렇게 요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단을 쌓을 때 특별히 31절에 보니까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의 수를 따라서 돌 12개를 취했다. 그리고 30절의 후반부에 보니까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다시 수축했다. 엘리야 역할은 뭐냐? 이스라엘의 영적으로 무너져 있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다시 한번 재건하는 일. 이것을 우리가 정말 그 제단을 쌓는 일을 그런 모습 속에서 바로 엘리야 역할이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나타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12명의 지파의 수요에 따라서 12개를 취하고 제단을 만들어서 거기에 이제 돌을 그렇게 쌓고 나무를 올리고 각을 뜬 송아지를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거기다 물을 붓고 물이 찰 정도로, 주위에 물이 흥건할 정도로. 그리고 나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부분이 우리가 이제 마지막에 읽었던 36절, 37절에 얼마나 그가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지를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뭡니까? 우리의 선조 되신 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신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바로 이스라엘 중에 참 하나님 되신 것을 알게 하소서, 백성들 앞에. 그리고 내가 주의 하나님의 종이라는 것을 알게 하소서. 그리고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행하는 것을 오늘 바로 알게 하옵소서 하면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그러면서 간절히 하나님 앞에 반복해서 기도를 드릴 때 드디어 여호와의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도랑에 있는 물조차도 핥았다. 그것이 다 건조해질 정도로 엄청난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그 엘리야의 제단에 있던 제물을 하나님께서 흠향받았습니다. 백성들은 두려움에 정말 하나님, 여호와 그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다 라고 엎드려서 그들이 두려움 가운데 하나님을 알게 됐죠. 엘리야는 바로 그 역할을 하기 위해서 온 것입니다. 우리가 골리앗 앞에 섰던 다윗의 그 외침과도 너무나도 동일한 말씀이죠. 바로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며 바로 하나님, 전쟁의 승리, 주권을 갖고 있는 분이 하나님 되심을 모든 이로 알게 하겠다. 다윗의 고백처럼 엘리야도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바로 참 하나님 되심을 알게 하소서 할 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게 되고, 결과적으로 엘리야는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그 바알의 선지자들을 다 잡아서 도망하지 못하게 하라. 그리고 그들을 기손 시내로 가서 거기서 그들을 다 죽이게 됩니다. 놀라운 영적인 대결에서 대승을 거둔 놀라운 사건. 엘리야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앞서 말한 것처럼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신뢰와 믿음, 하나님이 행해 주실 것이라는 확신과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바알 선지자들을 조롱한 것이며, 아무리 많은 사람이 모였다 할지라도 400명 되는 사람이 모여 있을지라도 그들을 조롱하고 또 그들을 끌고 가서 기손 시내에서 다 죽이게 되는 놀라운 일을 행하게 된 것이죠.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의 주권, 권능이 있는 것을 엘리야는 확신했기 때문에 이 놀라운 위대한 일을 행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의 주관을 하고 있는 것이 마치 세상의 권력과 또 어떤 재정적인 능력과 인기와 어떤 그런 힘을 갖고 있는 정치인들이나 그런 사람들이 세상을 움직이는 것 같지만, 그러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 하나님의 손 안에 모든 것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명심하고, 우리들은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믿고 우리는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의 이름, 주님이 참 하나님 되심을 믿음으로 엘리야처럼 증거할 수 있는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부족하지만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지할 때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이적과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줄 믿사오니 저희들에게 반석 같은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죽음의 권세를 이기신 주님, 우리가 섬기는 그 하나님이 바로 그 능력의 하나님 아버지시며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되십니다. 그리고 그 성령님께서 우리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확신을 가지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는 우리 인생을 통해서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믿음이 있을 때 엘리야 같은 기적과 이적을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 그런 인생으로 쓰임받게 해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 드리기 원합니다. 우리 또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정과 또 우리 랜초한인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내일과 모레 있는 또 우리 그 장례 예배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또 연약한 성도님들, 아프신 분들, 또 저희 아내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우리 이 시간에 우리 교회를 위해 또 성도님들을 위해 조정 성도님, 어머님의 모든 장례 일정을 위해서 같이 한번 뜨겁게 기도합니다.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저희들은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능력 많으신 여호와 하나님의 믿음, 주님을 향한 신실한 믿음과 신뢰를 통해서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인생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신 아버지를 의지하게 하시고 죽음의 권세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게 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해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엘리야와 같이 위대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 사람들 될 수 있게 하시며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을 수 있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정숙 성도님 위로하여 주시고 또 내일과 모레 있을 모든 장례 절차 예배 가운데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천국의 소망을 가질 수 있는 모든 성도들과 유가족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가정을 지켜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특별히 자녀들 아버지의 믿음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일터를 지켜주시고 가정을 지켜주시고 자녀들을 지켜주시옵소서. 특별히 몸이 연약한 성도들을 위해 기도할 때 아버지께서 지켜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시고 아버지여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의 이름으로 합심하여 우리가 간구할 때 치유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은 연약하지만 아버지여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 회복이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랜초 한인교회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 교회가 정말로 믿음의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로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믿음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옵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나이다. 주님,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특별히 몸이 연약한 성도님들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붙들어 이 땅에 사는 동안 건강하게 강건하게 살 수 있도록 주님 지켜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아버지 우리가 깨닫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도 복된 하루 되게 하소서. 성령 충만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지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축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함께하심 도우심이 엘리야와 같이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이 땅에서 영광 올려드리기로 다짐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그 가정 위에, 자녀들 위에, 우리가 섬기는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늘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성령 충만한 믿음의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건강 조심하시고 또 내일 예배 자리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